히잡을 올바르게 착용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경찰에 체포가 됐고 조사를 받던 중에 사망을 했거든요. 히잡 시위는 단지 그냥 복장 규제에 대한 항의 이렇게 보면 안 되고요. 오히려 히잡 시위는 2021년 9월에 발생한 사건인데 마흐사 아미니의 사망 사건으로 인해서 이게 반정부 시위로 확산이 됐습니다. 마흐사 아미니라는 여성은 젊은 나이였죠. 22세라고 알려져 있고 쿠르드족 여성입니다. 히잡을 올바르게 착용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경찰에 체포가 됐고 조사를 받던 중에 사망을 했거든요. 이와 관련된 언론의 보도 내용을 보면은 대부분 인권적 측면에 초점이 많이 맞춰져 있더라고요. 이란 정부의 시각이나 입장을 찾을 수 있는 보도는 사실은 좀 찾기가 어려웠습니다. 근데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이슬람 혁명으로 그 전에 팔레비 왕조에서는 세속화 정책을 추진했지만 이슬람 혁명으로 이란의 그런 정치 체제가 근본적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 말이 무슨 이야기냐면은 지금 이란에서 추진하고 있는 모든 정책은 이슬람 정체성을 근간에 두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여성들이 히잡 착용을 의무화 시킨 조치도 보면은 이러한 정책의 일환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이 히잡 시위 자체를 그냥 인권적 측면에서만 다루기에는 너무 한 측면에서만 조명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죠. 왜냐하면은 이란 정부의 정책이 왜 이렇게밖에 될 수 없는지에 대한 조명도 저는 분명히 이제 필요하다고 보거든요. 이란 정부의 입장도 한 번 정도는 다룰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히잡 시위는 여러 맥락이 좀 얽혀 있는데요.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부분은 정치적 맥락, 또 경제적 맥락, 사회적 맥락 이렇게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은 다양하게 히잡 시위를 바라보는 관점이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우선 정치적인 측면을 이야기하자면은 2021년에 그 13대 대선이 있었거든요. 이 13대 대선의 특징을 보면은 낮은 투표율 그리고 보수 강경파 후보의 승리, 이렇게 두 가지로 우리가 요약해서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때 투표율이 몇 프로였냐면은 48%를 기록하고 있거든요. 사실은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는 투표율이죠. 역대 이란의 그 대선을 보면은 투표율이 이렇게 낮았던 적이 없었는데 그 당시에 보면은 그 이유를 보면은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헌법수호위원회, 여기서 이런 이란 대선 후보의 등록 과정에서 이제 후보들을 심사하고 거르는 역할을 헌법수호위원회에서 하는데 중도 개혁 성향의 유력 인사들이 여기서 대거 탈락하게 됩니다. 개혁 성향의 젊은 유권자들이 표를 줄 곳이 없어진 것이죠. 이들이 투표 거부 운동을 벌인 것이 결국에는 낮은 투표율로 연결됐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은 라이시 정부는 이제 정권 출범 초기부터 지지 기반이 굉장히 불안정했다는 것이죠. 그런 와중에 히잡 시위가 발생을 했고 이 라이시 정부 입장에서는 보수층의 결집을 위해서라도 히잡 시위를 강경하게 진압하는 카드를 택했던 것이죠. 그리고 또 경제적인 상황도 한번 이야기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2018년에 트럼프 행정부가 대이란 제재를 복원하게 되면서 이란이 정말 심각한 경제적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수치로 좀 보면은 2021년에 물가 상승률이 뭐 40%, 22년에는 45% 이렇게 돼 있고요. 실업률도 굉장히 높고요. 경제적인 어려운 상황이 같이 맞물려서 결국 히잡 시위가 반정부 운동으로 확산이 되게 되는 것이죠. 반정부 시위로. 또 하나 사회 문제를 이야기해 볼 수 있는데, 이란은 다민족 사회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마흐사 아민이라는 인물이 쿠르드족 여성입니다. 쿠르드족은 소수민족이고 과거의 이란 역사를 보면은 독립국가 건설을 시도했던 경험이 몇 번 있고 실제로 독립국가를 세우기도 했었고, 물론 오래 가지는 못했지만, 그래서 이란 정부에서 예의주시하고 있는 민족이기도 하죠. 쿠르드족. 이런 쿠르드족이나 이런 소수민족에 대한 차별 문제가 또 이 히잡 시위의 이면에 깔려 있거든요. 이러한 사회적 불만이 같이 표출이 된 것이죠. 이란 그 히잡 시위는 단순히 그냥 여성의 그 복장에 대한 그런 문제가 아니고 정치 문제, 경제 문제, 또 이란 소수민족 같은 그런 차별에 대한 사회 문제가 복합적으로 어우러져서 불만이 표출돼서 결국에는 반정부 시위로 확산이 됐고 전국적인 시위로 확산이 됐다, 이렇게 우리가 진단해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이슬람 혁명도 경제적인 이유가 정말 크거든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팔레비 정권 말에 가면은 석유 유가가 떨어지면서 워낙에 석유 중심 경제 체제였기 때문에 팔레비 정권에서 그게 감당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경제가 정말 어려워지고 이런 것들이 국민의 결국 불만으로 표출이 되고 시위로까지 연결이 된 것이죠. 저는 이란에서 유학생을 하면서 보면은 시위하면 우린 정치 시위를 생각하잖아요. 근데 경제가 어려워서 왜 시위를 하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제 미국 중심의 서방 세계가 한 나라의 경제를 이렇게까지 망가뜨릴 수 있구나라는 걸 피부로 느꼈거든요. 이란에서 유학생활 하면서 예를 들면은 슈퍼 갔을 때 물건값이 오늘하고 내일이 다르고 정말 힘들어요. 그리고 공식 환율과 시장 환율의 차이가 막 벌어지고, 제가 개인적인 경험을 했던 건데 매번 하루 단위는 아니지만 어제랑 분명히 샀을 때 물건값인데 달라요, 가격이. 그래서 이게 왜 그러지 하면은 수입하는 가격 자체가 환율이 워낙에 이제 떨어지기 시작하면서 다르기 때문에 이거를 결국은 소비자한테 전가시키는 거죠. 그런 문제도 있었고, 그 전까지 송금이 잘 되던 게 갑자기 송금이 끊겨요. 이제 이런 문제, 여러 가지 문제가 복합적으로 작용을 하면서 경제 시위가 이래서 일어나는구나라는 거죠. 이해가 되더라고요. 우리가 히잡 시위는 일단 기본적으로는 여성의 권리 그리고 남성 구조의 사회 구조 사이의 갈등이 여실히 드러난 사건으로 규정을 할 수가 있고요. 또 방금 말씀해 주셨던 세대 갈등 문제도 분명히 이야기해 볼 수 있는 주제입니다. 왜냐하면은 히잡 시위를 주도하고 있는 이 계층이 이슬람 혁명 이후에 태어난 세대라고 하잖아요. 이들은 일단은 이슬람 혁명에 대한 이해도가 이제 과거의 그 세대보다는 좀 낮고 관심도 많이 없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세대 간 갈등으로도 물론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히잡 시위는 단지 그냥 복장 규제에 대한 항의 이렇게 보면 안 되고요. 오히려 히잡 시위는 남성 중심의 종교 권위주의 체제에 대한 구조적 저항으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히잡 시위 이후에 이란의 사회 분위기부터 말씀드리면 굉장히 많이 변했습니다. 예를 들면은 대규모 시위는 지금 소강 상태에 접어들었지만 히잡을 쓰지 않고 외출하는 여성의 수가 증가하고 있거든요. 특히 대도시라든지 젊은 이제 여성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러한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히잡 시위는 여전히 진행 중인 시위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정책적으로도 변화의 기류가 감지되고 있는데요. 2024년이죠. 작년에 라이시 대통령이 헬기 추락사고로 사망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 이란에서는 이제 보궐선거가 치러졌는데 여기서 모두의 예상을 깨고 개혁파 마수드 페제슈키안이라는 후보가 당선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페제슈키안 후보의 주요 공약 중 하나가 히잡 규제 완화이거든요. 실제로 페제슈키안 정부 출범 이후의 상황을 보면은 히잡 의무 착용 법안이 시행이 보류가 돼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은 확실히 개혁파 정부가 출범한 이후에 정책적으로도 변화의 기류는 감지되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유학생을 하면서 보면 이제 대학생들을 많이 만나게 되는데 이제 그 친구들이 결국 젊은 세대들이잖아요. 불만이 많아요. 왜 우리는 이거를 선택이 아닌 의무로서 이걸 강요받아야 되냐는 불만은 많지만 히잡 시위 이전에는 이거를 행동으로 표출하는 그런 여성들이 많진 않았죠. 근데 이제 히잡 시위 이후에는 이렇게 표출한 여성이 워낙 많다 보니까 경찰들도 단속을 하지 않아요. 이거에 대해서. 암암리에 물론 잡아가는 경우도 물론 있긴 하겠지만, 근데 과거에 비해서 이런 여성들의 숫자가 워낙 많아지기 때문에 정부 차원에서도 단속이 좀 어렵다고 지금 볼 수 있고요. 그렇다고 과거에 그러면 여성들이 이걸 받아들였냐 하면 그건 아니에요. 그래서 저도 보면은 이거에 대해서 불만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어떤 식으로 하냐면 그냥 외국인한테 이제 호소하는 식으로, 아, 우리나라는 이런 건 좀 바뀌어야 되는데 이런 식이었다고 하면은 지금은 이걸 행동으로 옮기는 수준까지 과감해졌다는 거죠, 여성들이. 이게 이제 히잡 시위 이후에 확실히 변화된 사회 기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재밌는 게 여기 보면 남성들도 참여를 해서 같이 이제 운동을 하거든요. 여성의 권리를 물론 옹호하는 운동을 하는 것이지만 결국에는 이렇게 남성들도 참여하고 또 다른 계층의 뭐 노동자 계층이라든지 이렇게 참여를 하게 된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던 뭐 경제적인 문제라든지 모든 불만이 다 이제 응집돼 있는 게 표출이 된 것이죠. 우리가 좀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사실 저도 그랬거든요. 이란에 가기 전에 한국에서 언론을 통해서 보는 이란과 책을 통해서 공부한 이란을 봤을 때 지금 이란이 굉장히 어렵고 하니까 막상 이란 전문 친구들을 만나면은 그 친구들은 이슬람을 좋아하지 않고 완전히 서구 사회로 나가고 싶어하는 그런 개혁 성향을 가지고 있을 줄 알았는데 또 그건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신앙심이 깊어요. 이란 사람들이 깊고 또 자신들이 시아 종주국이라는 것에 대한 자부심이 굉장히 있습니다, 이란 사람들이. 그래서 이런 것 자체를 거부하는 것은 아니고 여성들이 원하는 것도 지금 그런 것이거든요. 자유를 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터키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튀르키예로 이제 국명이 바뀌었는데 터키는 오히려 히잡을 못 쓰게 했던 상황이었고 여기에 대해서 또 이제 시위가 있었거든요. 국민들이 반대를 하고 해서 조금씩 그러면 허용해주는 쪽을 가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의무가 아니고 그러면 쓰고 싶으면 쓰는데 뭐 예를 들면 관공서는 안 돼, 경찰, 군대 이런 데는 안 되고 그 이외 지역은 돼, 이런 식으로 하는데 점점 점점 더 확대를 해서 지금은 뭐 관공서라든지 이런 데서도 본인이 원하면 의무가 아니고 이제 쓰는 쪽으로 이제 점점 변화를 하고 있고, 그러니까 이란 여성들이 원하는 것도 그러한 식으로 이슬람 체제 자체를 부정하는 것은 아니고 내가 쓰고 싶으면 쓰고 아니면은 말고 그거를 내 선택, 내 자유, 아까 조로아스터 교수 이야기했던 자유의지 그런 이제 개념으로 패러다임의 전환을 해보자는 거죠. 선택의 자유를 달라는 거지 이거를 우리가 이제 완전히 오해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다시 과거의 왕정 체제를 원하는 것인가? 그거는 또 아니거든요. 현재 이란 국민들은 이슬람을 굉장히 신앙심이 굉장히 깊어요. 예, 이런 거는 좀 우리가 놓치면 안 되는 부분이죠.